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월 이십사일, 예. 어, 수요일이네요, 벌써. 어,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또 시간이 지나간다, 그죠? 큰일 났습니다. 하루하루가 빨리빨리 지나가는 거 보니까 너무 빨리 늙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어찌됐든 슬픈 일이고요. 자, 이슈들, 어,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종목들 그 아침에 전방위적으로 튀어오르는 것들, 어, 그런 것들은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제 뭐가 올랐죠? 예, 전기차 충전 관련한 종목, 휴맥스, 휴맥스 홀딩스, 디스플레이텍이라든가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아침 고가가 고가다. 만약에 이제 <clears throat> 아침에 어, 같이 불나방처럼 음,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필히 마이너스에 물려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렇게 보면 돼요. 어, 그 주식이라는 것은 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주위에서 너만 알아? 이거 얼마 간대. 어, 그런 케이스는 전혀 없습니다. 그런 케이스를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뭐 어디 주위에서 어, 이거 뭐 한대, 뭐 작전한대, 올린대, 세력이 올린대, 너만 알아라. 어, 그렇게 따지면 어, 달러빚을 내서 지들이 하지, 예? 달러빚 해봐야 미미하지 않습니까? 자기네들은 뭐 더블 만들고 뭐 이런 케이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그 귀동냥으로 해가지고 좋은 정보를 갖다 줄 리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주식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충전 관련해 가지고 전방위 종목들이 다 급등을 하는데 연속적으로 올라간다? 택도 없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부진한 상황에서 어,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좋은 재료가 나와서 급등을 한다? 무조건 얻어맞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좋은 종목은 매수의 타이밍을 잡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좋은 종목은 알고 있는 상황에서 타이밍 자체가 차트다 이거예요. 그래서 차트가 이쁜 상황에서 만들어진 상황에서 좋은 재료가 나온다 이러면 연속성 그리고 어, 급등 가능성 이렇게 있다라고 보는데, 그게 아니고 전방위적으로 다 어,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패대기 치고 나는 빠져나올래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는 경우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갖다가 조금 냉정하게 생각을 해서 투자를 갖다 하셔야 됩니다. 자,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건설 사천팔백오십팔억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하고요. 원희룡 장관은 우크라이나의 재건 위해서 한국 공공기관 기업다리 놓겠다. 자, 그리고 어제 우크라이나에서 영 점 몇 퍼센트짜리로 어, 한국이 십 조를 갖다가 어, 음, 돈을 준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우리나라 이제 정부 쪽에서는 사실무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이 사실이 사실, 예, 이 사실이 진짜로 밝혀진다라고 하면은 이건 어마어마한, 어, 방임, 음, 횡령은 아니고, 어, 배임 쪽으로 좀 들어가겠죠. 예, 우리나라 서민들의 지금 현재 어, 최저, 어, 대출금 이자가 오 점 일 퍼센트인가요? 어, 기, 뭐, 그, 그 정도 되죠. 어, 서민들 아예 그냥 바닥 중하위권 바닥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어, 십 퍼센트까지 이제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데 외국에는 저렇게 퍼다 주고, 어? 우리 국내에서는, 어? 어, 맨날 그 저기 저 욕하고 뭐 자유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뭐 이상하다 좀, 그죠? 무슨 뭐 저기 옛날 그 저기, 어, 가부장적인, 음, 그, 어? 시대에, 어, 그 가부장이 밖에서는 그냥 좋은 그 저기 저 아빠, 어, 남자인 척 하면서, 어, 집에 들어와서는 폭력적이고 맨날, 어, 가족들을 갖다가 좀, 어, 갈시하는, 어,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긴 해요. 음, 이게 어찌됐든 간에 조금 우울합니다. 자, 동부건설, 한미글로벌, 한국종합기술, 희림, 예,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은 계속해서 보도록 합니다. 종목별 확산 개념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디알텍이라든가 삼부토건이 원체 많이 올라가지고, 어, 그거가, 어, 추가적으로 또 급등을 하게 되면 상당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종목 확산 쪽으로 좀 보고, 어, 접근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뭐가 되느냐. 자, 원희룡 우크라이나 스마트시티 진출 적극 지원이다. 자, 지금 전쟁이 한참인데 스마트시티를 언제 짓겠습니까? 그죠? 음, 그래도, 어, 이거는 단발성이다. 예, 연속성은 아니겠죠. 근데 향후에, 어, 조금 이제, 어, 전쟁이 이제 협, 예, 평화협정 아니면은 정전, 종전 뭐 이런 쪽으로 간다 이러면 그때부터, 어, 좀 반응이 올 것 같습니다. 자, 넥스턴 바이오가 이백사십오억의 미래산업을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어제 나왔기 때문에 미래산업하고 넥스턴 바이오, 어쩐지 요 근래 넥스턴 바이오가 좀 강하더라고 했, 했다, 그죠? 음, 장중에 바이오가 올라갈 자리가 크게 아닌데. 음. 자, 유럽발 알이백의 공습이다. 이거는 뭐 탄소 국경세 관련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주목하시고. 자, K 드림팀 남해안의 도심항공 관광 속도 낸다. 예. 어제 이것 때문에도, 어, 베셀하고 파이버프로 네온테크가 좀 움직였다, 그죠?
자, 현대하고 L, 현대차, 엘지엔솔이 육조 투입, 북미 배터리 공장. 요거 외에도 에코프로비엠이 또 수주 공시가 있었고, 그래가지고 에코프로비엠 먼저 어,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이차전지, 오늘 미국장이 빠졌기 때문에 어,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고, 뉴스가 나오고 미국 시장 빠지고 어, 그동안 올랐던 이차전지는 오늘 고가가 고가일 가능성, 어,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차 부품사 미래차 전환에 민관 십사조 투자. 자동차 부품주 요즘 어, 조금 눌렸다, 그죠? 어제 자동차 부품주들이 살짝 좀 돌리는 모습이 오후장에 좀 보였어요. 요거 때문에, 요 뉴스 때문에 좀 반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자동차 부품 보도록 하고, 로봇주들도 좀 반응이 있었다, 그죠? 어제 뉴로메카가 어, 어, 주축이 돼서 티로보틱스, 에스비비테크 뭐 이런 것들 좀 올라왔죠. 로봇주 보도록 합니다. 자, 일본이 칠월 달부터 대중 반도체 수출 규제, 어, 중국 업계 예, 미국보다 강력하다. 요거는 이제 수출 규제 화이트리스트 옛날에 우리나라 이천십칠 년도인가요? 음, 그때 이제 그 했던 거하고 좀 똑같은 건데, 이거 하면은 살짝 어, 미국, 어, 중국도 긴장하겠죠. 음. 자, 제주반도체, 에이디칩스 뭐 이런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엔비디아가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델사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 어, 공동 개발한다. 어, 요 근래 그 저기 뭐 이스트소프트가 마이크로소프트 뭐 방한 뭐 저기 어, 회사 방문했다 뭐 이런 소식 때문에 한번 급등하고 그랬다, 그죠, 어제. 그래서 인공지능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세계 최대 규모 바이오 유에스에이 개최다. 어, 어제 바이오 좋았다, 그죠? 바이오 좀 추가적으로 좀 보도록 하고, 요즘 뭐 휴비츠 쪽이 좀, 휴비츠는 바이오라기보다는 바, 의료기기 쪽으로 봐야죠. 안과 아, 이런 쪽이기 때문에 의료기기 쪽, 헬스케어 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나름대로. 그것도 의료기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가 아니고 헬스기기이기 때문에 아이티 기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제 뉴스 중에서도 이제 그 저기 삼성전자의 갤럭시 와치가 어, 잠잘 때 뭐 이런 걸 갖다 뭐 체크한다 뭐 이래가지고 뉴스가 좀 많이 나왔고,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의료기기가 아이티하고 접목된 부분을 좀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가철도공간, 어, 공단하고요. 도화엔지가 폴란드 고속철도 설계 용역을 맡는다. 자, 그래서 어, 도화엔지하고 어, 어, 철도 관련주들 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말레이시아의 에프에이 오십 수출 최종 계약했답니다. 어, 열여덟 대 수출입니다. 어, 방산주 보도록 하고, 피프티 피프티가 빌보드 글로벌 일 위, 어, 케이팝 그룹 세 번째. 난리 나겠네요. 오늘 엔터주, F, 에프에스엔하고 그래디언트 이런 것들이 대장이고, 예스이십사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피프티 피프티 관련주, 엔터주, 그리고 항공방산주, 어, 철도 관련주 하고요. 바이오 관련주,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주, 라밧 관련주, 전기차 부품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도심항공 관련주, 어, 탄소 배출권 온실가스 관련주, 그리고 아, 인수합병 관련주 하고요. 스마트 시티 관련주, 에, 그리고 재건 관련주, 이렇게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알고 가야 장중에 올라오는 것들이 왜 올라오는지 대충 감이 잡히죠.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